기도드리겠습니다. 구월은 모든 곡식들이 익는 계절이며 추수하는 농부들이 기대와 기쁨으로 땀을 흘리며 결실을 맺는 계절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눈으로 보며 마음으로 깨닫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감사와 영광과 경배 올려 드립니다.
아멘.
우리들의 삶을 뒤돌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서로로 인해 말과 행동으로 상처가 되고 고통이 되고 또한 교만으로 가득 찬 우리들의 모습과 습관들로 상처 준 것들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아멘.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으로 주님의 향기와 편지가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타인에게 용서가 안 되고 본인에게는 관대해져서 우리들의 삶도 마음이 황폐해져서 육신과 마음이 병들어 죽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성령님, 다시 회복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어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며 우리의 영혼들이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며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은혜 받은 자로서 기쁨으로 주님께 일하게 하시며 복음을 위해 달려가는 생명나무 교회의 일꾼이 되어 맡은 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힘쓰고 애쓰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와 간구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교회의 빈자리가 가득 차서 주님께 영광 올릴 수 있도록 사명 잘 감당케 하옵소서.
아멘. 아멘.
이 나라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이 나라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혜로운 위정자들이 모여 한마음 한뜻되어 지금 힘든 경제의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각 교회마다 회개의 기도와 부흥의 기도가 물붓듯이 일어나 성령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이 나라가 어려운 모든 것들이 위정자들과 믿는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백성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아멘.
나라가 살아나게 하시고 교회가 살아나게 하시고 예배가 살아나게 하시고 온 세계가 살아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항상 목마른 자에게 말씀을 주시고 힘든 상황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그때그때마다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말씀을 힘을 주시니 주시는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옵소서.
아멘.
힘든 환경에서도 열심히 사역 감당하시고 주저함 없이 달려가시고 쉼 없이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계시오니 주님 힘을 더하여 주시며 지치지 않게 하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 말씀 주실 때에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 넘치는 것처럼 강대상에서 선포되시는 말씀들이 듣는 성도들은 마음에 새겨져서 성, 세상의 빛으로 낙심된 자들에게 위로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는 입술이 되어 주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